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박송입니다. 오늘은 광개토 대왕이 고구려, 신라, 백제를 통일할 수 있었는데도 왜 통일을 하지 않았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광개토 대왕의 후, 스스로 자신에게 이르는 말입니다. 나는 평생 무수한 전쟁을 하였다. 수많은 침략자가 나의 칼에 목숨을 잃었고 많은 적국의 왕들이 나의 칼 앞에 무릎을 꿇었다. 나는 그토록 평화를 원했건만 고구려를 짓밟고 쳐들어온 적들에게 맞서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하였다. 다시는 고구려를 넘보지 못하게 하라고 훈투하였다. 내 백성들을 괴롭히지 못하게 하려고 강한 고구려를 만들고자 하였다. 나는 오직 고구려만 생각하였다. 귀류인은 항상 혹독한 시 고초가 따랐지만 내 백성들을 생각하면 거침없이 달려나갔다. 나는 영토만 넓힌 왕으로 부르지 말라. 나는 땅이 아닌 고구려의 미래를 넓히고 백성들의 꿈을 넓히고자 하였다. 천하 만민이 고구려의 백성이 되고 고구려의 하늘 아래 평화롭게 사는 것이 그것을 바랐다. 우리 존엄성을 지키고 자손 만대에 걸쳐 고구려의 후손임을 자랑스럽게 느끼게 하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하늘이 주신 내 운명이라고 생각하였다. 어, 광개토왕은 어, 형 단망이 수도 국내성에서 머무는 동안 요동성의 장수로 어, 지냈습니다. 후연에게 그 이름을 알리게 되었고 그 뒤로 위상이 매우 높아졌다고 합니다. 후연의 지속적, 지속적인 공격과 귀족들의 견제를 수없이 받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형 단, 단망이 살해되었습니다. 태자가 된 이후 자신의 최대 정적 견수와 태자의 견제 세력들이 반란을 일으키자 이를 진압하였습니다. 양위를 받아 왕으로 등극합니다. 가람 백제, 후연 등 다양한 적들과 싸워나갔으며 별의별 전략 전술로 그들을 항복시켜 나갔습니다. 귀족, 개, 귀족들과의 내분과 후연의 암살 시도를 수차례 겪었으며 형, 단망, 모친, 나, 후연으로 떠난, 후연으로 떠난 여동생까지 결국 죽게 됩니다. 대조영이 그러하였듯이, 아니 사실 그 대조영보다 더한 수, 수준으로 광개토왕은 도저히 견딜 수 없는 고난을 겪, 겪, 겪게 됩니다. 그래서 형 단망이 죽었을 때 엄청난 실성하더니 폭주를 하였, 하였다고 합니다. 광개토왕은 공양의 맏아들로 태어나 아무런 견제도 받지 않고 십이 세 당당히 태, 태자가 되었으며 십팔 세 왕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후연 새 황제가 된 모용보가 또 고구려와의 전쟁을 위해 폭정을 일삼, 일삼자 모형이와 함께 몰아내버립니다. 그런 모형이까지 비슷하게 폭공이 되었습니다. 견디다 못한 풍발 등의 지원을 받아 모형이를 몰아냅니다. 백제 십 대 아라하 광개태왕의 진정 라이벌입니다. 진사왕과의 전쟁 수행 과정 등에서 마찰이 생기더니 아예 진사왕에게도 책임이 있다고 불만을 토로합니다. 진사왕을 죽이고 새 아라하로 등극하며 냉정하고 침착하게 고구려와의 전쟁을 재개하였습니다. 수도 없이 고구려의 숨통을 압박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항상 광개태왕의 계략에 속아 결국 모조리 패배합니다. 결국 이리성까지 점령되어 항복합니다. 백제는 위를 움직여 다시 고구려를 위협하지만 결국 또 항복하게 됩니다. 후연을 치지 않은 설득으로 고구려, 백제, 신라, 말갈, 가나 오 개국이 연합이 됩니다. 말갈족 대족장, 말갈의 나라를 세우고자 하는 야망을 품고 그를 위해 고구려를 물리치고자 합니다. 노예시장에서 담덕과 만나 인연을 쌓고 함께 탈출해 성공하지만 탈출 직후 고구려 병력을 공격하는 과정에서 담덕과 마주치게 됩니다. 담덕과는 적대 관계가 됩니다. 숙부였던 대족장이 담덕과의 싸움 이후, 싸움 이후 사망합니다. 대족장으로 등극 담덕을 꺾기 위해 후연과 수차례 거래를 시도합니다. 결과는 물거품이 됩니다. 초반에는 모용보나 아신왕처럼 담덕을 외치며 오묘불랑 담덕주의를 생각만 합니다. 갈수록 힘의 격차를 느낀 데다가 토사구팽을 밥 먹듯이 하는 후연의 행패에 설치가, 행패에 설치가 끈질기게 설득하면서 고구려에게 자진복속합니다. 이후 담덕과 끈끈한 우정을 맺어갑니다. 비려, 즉 거란의 대족장으로 있었으며 바타르의 형이나 타다르는 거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진공하였습니다. 부여성으로 진공하였습니다. 부여성으로 진공한 목적은 바로 거란은 유목민족이었기에 부여성을 거란의 토착지역으로 선언을 하였습니다. 담덕이 이끄는 고구려, 에, 고구려군에 의해 패배하고 담덕과의 수장 대결 끝에 전사하게 됩니다. 우리는 광개토왕이 백제의 아, 아신왕의 항복을 받고도 백제를 병합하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 왜구가 신라를 쳐들어왔습니다. 오만의 대병력을 보내서 왜구를 물쳐버립니다. 그러나 이 광개토왕이 조금만 야심을 먹었더라면 백제의 아신왕의 항복을 받은 즉시 백제를 병합하고 신라까지 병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광개토왕은 삼국통일을 하지 않고 어, 백제와 신라를 보호국으로 만들었다는 게 매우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그때 삼국통일을 하였더라면 이 한반도에 분란이 그렇게 삼국이 그렇게 항쟁하지 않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광개토왕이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항시 부족함을 느낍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